어? <laughs> 코코코 알루. 나는 코코코 빨간 코 알루. 하고 싶은 것이 많아. 내 꿈 모두 다 이룰 거야. 링키 링키 뽀뽀뽀 링키. 야호!
알루, 오늘 멋진데?
야!
야구장 가는 사람 같아.
아, 야구장 가고 싶어요.
오.
알루, 야구 진짜 좋아하는데. 아, 야구장 가는 게 꿈이에요.
알루, 야구장 못 가서 속상하구나. 그럼 야구장 대신 야구를 해보는 건 어때?
아, 알루가 할 수 있을까요?
뭐든지 할 수 있지.
와,
거기에 점핑맨이 조금만 도와준다면 더 잘할 수 있겠지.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점점점점 점핑맨! 안녕 친구들, 나는 점핑맨!
점핑맨! 점핑맨! 점핑맨, 점핑맨, 알루 야구하고 싶어요.
<laughs> 알루, 이 점핑맨이 야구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나 보군.
네, 차차.
<laughs>
알루도 야구 배우고 싶어요.
오, 녀석. 또 이 점핑맨이 야구까지 잘 가르친다는 얘기를 들었나 보구만. 아, 이놈의 인기란. <laughs>
으이구, 점핑맨, 그만해요. 야구 얘기는 안 하고 인기, 인기.
알았어, 알루. 야구 가르쳐줄게. 자, 이 점핑맨과 함께하는 신나는 야구운동 기대해도 좋다. Good! 집에서 하는 야구. 짜잔! 점핑맨이 종이를 이용해서 종이 고깔과 종이 공을 만들었어. 알루, 이제 점핑맨이 이 종이공을 던져주면 그 종이 고깔을 이용해서 공을 받아줄 수 있겠어?
네? 네.
자, 간다.
네.
엽!
우와, 무서워.
<laughs> 알루, 괜찮아.
<laughs>
공이 날라올 땐 무서워하지 말고 공이 어디로 날라오는지 똑바로 끝까지 봐야 돼.
무서워. 네.
자, 다시 간다.
끝까지.
우와, 받았다. <laughs> 야야야.
잘했어, 알루. 이번엔 알루가 한번 던져볼까?
좋아요. 예, 공을 꺼내서 준비, 이요. 어, 으잉, 아,
괜찮아, 알루. 자, 공을 던지기 어려울 땐 어디로 던져야 하는지 똑바로 보고 그 다음에 그쪽 방향을 향해서 팔을 아래에서 위로 쭉 뻗어주면서 던지는 거야.
아, 오,
알루, 다시 한번 해보자.
네, 알겠어요. 똑바로 보고 아래에서 위로. 유후! 와!
오, 알루 아주 잘했어. 종이를 이용해서 방망이와 공을 만들어서 갖고 왔지.
<laughs> 와, 네.
알루, 방망이를 잡아줘.
예.
자, 이 위에 종이공을 올려놓고 다른 방망이를 이용해서 공을 쳐서 멀리 날려보내면 되는 거야.
오, 아하.
자, 4번 타자 점핑맨.
호! 우와, 홈런이다, 홈런! 우와! <laughs> 알루도요, 알루.
<laughs> 자, 이번엔 알루도 한번 해보자.
네네. 알루 차례.
알루가 방망이를 잡고
오이, 야뷰! 알룰룰루! 와차차! 호!
올려두고.
와!
자, 5번 타자 알루.
네, 접니다. 네네. 갑니다. 이야! 홈런! 우와, 홈런인가봐요.
알루, 이제 점핑맨이 공 10개를 던질 건데 알루가 공을 몇 개나 받는지 한번 보자.
10개? 아, 네네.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자, 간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 오. 와, 따따따따. 받는다. 우차. 쏙. 아홉. 열.
자, 알루 몇 개나 받았는지 한번 세어볼까?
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7개. 우후후.
우와, 알루 진짜 잘한다.
그쵸? 점핑맨도 해봐요. 알루가 던져줄게요. <laughs> 호이야. 이번에는 이쪽. 한 번에 더. 호! 10개 끝. 점핑맨 몇 개예요?
나? <laughs> 빵개.
오, <laughs> 알루가 이겼다.
<laughs> 공 주고받기부터 5번 주고받아보자.
우후. 네.
준비, 시작.
하나,
하나,
야!
좋아, 둘, 아래서 위로, 셋,
오, 갑니다.
넷, 마지막 높이 다섯, 성공!
<laughs> 쏘!
친구들도 성공? 좋았어. 공 주고 받기.
<laughs> 예.
자, 5개씩 던져볼 거야.
5개.
알루랑 한번 시합해보자. 준비, 시작.
준비.
하나,
오, 오.
둘. 오, 알루 잘하는데.
하나 더.
셋. 친구들도 잘하고 있어.
우와, 나 잘한다.
넷,
<laughs> 오호호.
다섯. 좋아.
우와.
이번엔 알루가 던져줘.
네.
준비, 시작.
갑니다.
한 번,
또 가요.
두 번,
<laughs> 자, 호호.
세 번,
받으세요.
네 번. 이기기 쉽지 않을걸.
5번.
점핑맨은 5개 모두 다 성공! 제일 재밌는 방망이로 공치기.
네.
친구들도 방망이 다 준비했지?
네.
자, 공 잘 보고 준비 시작.
잘 보고. 오차!
한 번,
<laughs> 또 잘 보고.
두 번.
오호!
우와, 마지막.
시원하게 차!
좋았어.
홈런!
홈런. 친구들도 모두 잘했어.
<laughs> 오, 오,
끝. 점핑맨처럼 튼튼하게. 알루, 오늘 야구해보니까 어때?
네. <laughs> 진짜 신나요. 야구 구경하는 것보다 더 재미있었어요. <laughs>
모든 친구들이 이 점핑맨처럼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점핑맨은 언제나 함께한다. 끝!
코코코 알루, 코코코 알루, 알루랑 놀아요.